네. 저희 엄마 저보고 의사 같다고 그러던데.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자 자리에 앉아서 네, 제가 준비한 아, 질문들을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요?
어, 사실 좀 요즘에 이제 코로나 문제도 그렇고 저희가 밖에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좀 빨리 올 줄은 몰랐어요.
네,
이렇게 계속 이제 미뤄지고 미뤄지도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고 되게 이제 저희가 일을 한다는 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도현 군.
저도 이렇게 데뷔할 줄은 알았는데 이렇게 막상 하니까 되게 시간이 빨리 간 것 같고 그만큼 기대를 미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하기도 하는데 그만큼 계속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준비를 많이 하고 노력을 많이 해온 걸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이번 앨범의 의미가 네, 남다를 것 같은데 이번 타이틀 어, Soulmate입니다.
네.
네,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야기해 주시죠.
어 이제 저희 앨범이 이제 서로 다른 이한결, 남도현이 이제 에이치앤디로 하나가 연결돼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소울이랑 소울 버전이랑 메이트 버전이 있고 이제 두 가지가 발매되어서 이제 저희의 다양한 매력을 담아내려고 했습니다.
네, 혹시 뭐 또 추가 또 네, 해주실 이야기 있다면?
일단 소울은 약간 강렬한 비트가 이제 인상적인 뭔가 좀 섹시한 곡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뭔가 퇴폐적인 곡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제 Good Night, Good Night은 이제 좀 저희가 그 타이틀인 솔로랑 아 소울 솔로 소울이랑 다르게 네, 소울이랑 다르게 약간 좀 귀여운 면을 볼 수 있고 약간 밝은 이미지 그런 게 담겨 있습니다.
네, 소울. 네. 네, 지금 어, 더블 타이틀곡을 또 설명해 주셨어요. 네, 소울과 Good Night.
네,
그러니까 소울은 약간 어, 섹시한 면이 있다면 Good Night에서 귀엽다.
네, 네,
어, 마치 에이치앤디를 보는 것 같네요.
그렇죠.
네, 남도현 군이 Good Night이고, 네, 이한결 군이 소울이네요.
아, 그런가요? 네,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네, 제, 제, 어, 어, 그렇죠.
이미지가 다르다 보니까 네,
그러면 한번 여기서 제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 또 오늘 오신 분들이 우리 또 포토 기자, 기자님들이시니까 우리 화보 한번 찍어봅시다.
좋죠. 네, <laughs>
네, 아마 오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사진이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먼저 Good Night 한번 가봅시다.
네, 네.
귀여운 표정. 네, Good Night. 네, 도현 군 일어나서 네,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네, 누나들한테 한번 귀여움을 선사해 주세요. 요즘 집에서 네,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누나들한테 하나, 둘, 셋.
네, 자, 우리 오른쪽에 있는 누나들한테도 하나, 둘, 셋. 아, 네, 왼쪽에 있는 누나들한테 귀엽게 한 번 더. 하나, 다른 포즈 하나, 둘, 셋. 귀엽게. 어, 걱정하고 있어요. 걱정하고, 어, 걱정하고 있어요. 어, 귀여워요. 아, 좋습니다. 아, 자, 이게 바로 Good Night이라는 네, 더블 타이틀 곡을 표현했고요. 이어서 어, 치명적인 소울. 네, 좋습니다. 네. 자, 준비됐어요?
이거는 약간 안무 동작인데, 이건 약간 안무 동작인데 약간 저희의 안에 있는 영혼을 꺼낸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네. 준비됐어요?
네, 됐습니다.
준비됐어요?
네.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꺼낸다, 꺼낸다. 좀 더, 좀 더. 눈빛, 눈빛. 정면 보면서. 자, 어, 그래요. 자, 이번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다시 한번. 눈빛, 눈빛으로. 자, 하나, 둘, 셋. 눈빛으로. 네. 자, 이어서 왼쪽을 보면서 다른 포즈 한번. 네, 치명적인, 네, 소울 한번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오, 네. 어, 좋습니다. 네. 어, 확실히 느낌이 진짜 상반적이면서도 다른 묘한 매력이 있네요, 두 분 다.
네. 네.
네. 자, 더블 타이틀곡 소울과 Good Night까지 이야기를 어, 나눠봤습니다. 자, 아, 오늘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이 오실 줄 알았어요.
전혀 몰랐어요. <laughs> 일단은 저희가 준비한 기간도 되게 많고 했는데 이렇게 저희가 기자 쇼케이스를 할 줄도 몰랐고, 왜냐면 지금 상황도 그렇고 하다 보니까 전혀 생각을 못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저희를 이제 찍으러 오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오셨으니까 우리 또 소울과 또 Good Night의 더블 타이틀곡 킬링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설명 좀 해주시죠.
그렇죠. 일단 소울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희의 영혼을 꺼내는 이제 동작이 있는데 그 동작이 이제 킬링 포인트지 않나 싶습니다.
네, Good Night은?
Good Night은 이제 힘든 사, 힘들고 지친 분들에게 잘 자라는 자장가 같은 곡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잘 자라고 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자라. 어, 숙면할 수 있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자, 아, 그럼 여기서 포인트 안무를 한번 네, 보여주시면 어떨까요?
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포인트 안무.
네, 일단 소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오, 육, 숨죽인 영혼을 꺼내. 네, 됐습니다.
아, 자, 포인트 안무. 어, 이 안무 이름이 소울.
네, 소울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네. Good Night도 있나요?
네, 있습니다.
어, 있어요. 네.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네.
Good night.
대,
네.
대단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너무나 쉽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춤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남도현 군이 하니까 네, 진짜 너무 귀엽고 깜찍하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아, 많은 분들이 이번 네, 에이치앤디의 앨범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기존의 그 에이치앤디가 몸을 담고 있는 회사의 색깔과 정말 다르다.
뽕, 뽕필.
네, 뽕필, 그렇죠.
네, 그렇죠.
뽕필로 유명한 회사잖아요.
네.
또 그런데 또 기존에 있는 그 색깔과 다르게 어, 세련됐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들어봤죠? 그 얘기.
많이 본 것 같아요, 그 얘기.
네, 어때요?
네.
그 얘기 들을 때.
일단 뽕필도 물론 좋지만 약간 세련된 이미지라고 이제 생각을 못했을 거 아니에요, 팬분들께서. 이제 저희 회사의 그런 이미지도 있다 보니까 뽕필.
네, 역사죠.
<laughs> 근데 네, 그렇죠.
전통이고. 네.
전통이죠. 근데 이번에는 약간 다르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아요.
네, 어, 그 이유가 그 프로듀서가 그 특별한 분이 하셨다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떤 분이 하셨죠?
네. 이제 조승희 누나라고 이제 저희, 네, 저희 선배님.
네, 아, 조승희 씨. 네.
일단은 저희 이제 프로듀서님이기도 하고 약간 비주얼 디렉터를 담당하시기도 하고 되게 많은 걸 하셔요.
어,
일단은 뭐 저희 뮤비 찍을 때도 이제 저희한테 뭐 코멘트나 조언 같은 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제 알려주시기도 하고 좀 많은 저희 마, 저희랑 약간 많은 소통을 하려고 하고 되게 많은 걸 가르쳐 주시기도 해요. 네.
네, 아, 아마 그 조승희 씨가 그 파이브돌스 그리고 다이아 출신의 그 걸그룹 출신의 그 미스 춘향진 맞죠?
그쵸? 네. 네. 맞습니다. 네.
배우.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그 친구가 프로듀서 프로듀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 무대에 섰던 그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 그 두 분의 마음을 잘 알고 있어서 표현을 어, 더 잘 이끌어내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드네요.
네. 네.
네. 어, 오늘 쇼케이스 할 때 어떤 조언을 해주던가요?
오늘 뭐 표정이나 이런 걸 좀 잘 살려서 보여줘라. 너희는 멋있으니까 잘할 수 있다. 약간 이런 조언을 해주, 해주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아, 이제 드디어 네, 오늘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국내 최초, 세계 최초 네, 선공개를 합니다.
네.
네, 어, 뮤직비디오를 먼저 보고 그 무대를 볼 텐데요. 어, 소울 뮤직비디오를 지금부터 함께 보실 텐데 미리 좀 팁을 좀 주세요. 어떤 뮤직비디오인지.
일단 뭐 저희 각자의 영혼이 이제 하나로 합쳐지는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는데요. 어, 저희도 아직 뮤비를 보지 못했지만 <laughs> 어떻게 나올지도 저희도 궁금해요.
어, 몰라요? 아, 안 봤어요?
그래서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어, 진짜요?
네,
와, 진짜. 그리고 오늘 어,
그 스토리대로 찍긴 했는데 어, 아직 못 봤어요.
못 봤어요.
<laughs> 네,
야, 진짜 소중한 오늘 시간이네요. 네, 도현군도 못 봤, 못 봤어요?
그렇죠.
저도 못 봐서 지금 너무 기대하고 있고 어떻게 나올지 되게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오늘 정말 진짜 소중한 시간을 저희는 네, 보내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무대를 위해서 두 분은 준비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오늘의 주인공, 네, 에이치앤디도 못 본 뮤직비디오를 여러분들 먼저 보시고.